박찬호, 29기아는 항상 타율 3할을 꿈꿔왔습니다. 그의 뛰어난 수비 실력에 비해 공격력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타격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매우 열심히 연습한 결과 박찬호는 마침내 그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주전 선수로 활약하기 시작한 지 4년째인 2022년 박찬호는 0.272의 좋은 타율을 기록하며 두 번째로 도루왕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는 그의 오랜 꿈이었던 3할 타율을 넘어서는 0.301을 기록했습니다. 136개의 안타를 치고 52타점을 올렸으며 30개의 도루도 성공시켰습니다. 또한 KBO가 처음으로 제정한 수비상을 유격수 부문에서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올해도 박찬호는 여전히 3할 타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7월 10일 현재 그의 타율은 0.304입니다. 77경기에 출전해 95개의 안타를 치고 31타점, 49득점을 올렸습니다. 지난해보다 더 좋은 페이스로 후반기를 향해 가고 있지만 왠지 모르게 자신의 성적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이상한 기분에 대해 그는 호소하고 있습니다. 7월 10일 잠실 LG전을 마친 후 박찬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앞에서 팀 동료들이 너무 잘 치니까 내가 3할 타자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없어요. 3할이 3할 같지 않아요. 사실 나쁜 성적이 아닌데도 왠지 초라해지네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기아는 지난해 6위로 가을 야구에 진출하지 못했지만 올해 시즌 시작 전부터 우승 후보로 꼽혔습니다. 타선의 짜임새가 좋다는 것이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젊은 선수들이 드디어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했다는 평가를 받았고 박찬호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기아의 타선은 예상보다 훨씬 더 폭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폭발적인 활약이 단연 눈에 띕니다. 이미 23개의 홈런을 치고 득점과 장타율 부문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 김도영의 뒤에는 매 경기마다 최고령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최형우가 있습니다. 최형우는 놀랍게도 리그 타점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완전히 회복된 나성범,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 브리토, 그리고 현재 부상으로 잠시 빠져있는 이우성까지 기아는 언제 어디서 폭발할지 모르는 강력한 타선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박찬호는 시즌 초반 1번 타자로 출전했지만 6월 중순 이후로는 타순이 자주 변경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주로 9번 타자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개인 타격 측면에서는 타순이 큰 의미가 없을 정도입니다. 9번에 있든 1번에 있든 2번에 있든 결국 그 뒤에는 강타자들이 즐비하기 때문입니다. 박찬호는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뒤에는 항상 나보다 더 좋은 타자들이 있어요. 내가 볼넷을 얻지 못하는 이유도 그 때문인 것 같아요. 다들 나보다 잘 치니까 투수들이 나한테 정면 승부를 할 수밖에 없겠죠. 좀 억울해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1번 타자로 시즌을 시작했을 때 출루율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였다고 한 박찬호는 현재 0.345의 출루율을 기록하고 있어 지난해 0.356 보다 조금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507타석에서 40개의 볼넷을 얻었던 것에 비해 올해는 343타석에서 21개의 볼넷을 얻는 데 그쳤습니다.
박찬호는 투수들이 나한테 다 승부를 걸어와요. 타석에 서면 제발 볼을 던져 달라고 마음속으로 외치기도 해요. 아예 칠 생각이 없을 때도 많은데 쳐야 하는 공이 들어와요. 혹시 데이터를 한번 찾아봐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호소했습니다. 팀 동료들이 모두 잘 치다 보니 상대적으로 평가를 받게 된 상황이지만 실제로 박찬호는 자신의 스타일대로 자신이 맡은 역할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박찬호는 현재 기아에서 규정 타석을 채운 타자 중 김도영 0.337, 이우성 0.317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 개수는 김도영 111개, 과 소크라테스 97개에 이어 세 번째로 많습니다. 득점권 타율은 0.321로 준수한 편이지만 기아의 팀 득점권 타율이 무려 0.311에 달하다 보니 팀 내에서는 소크라테스 0.379, 최형우 0.357, 최원준 0.338에 이어 네 번째에 머물고 있습니다. 기아는 현재 KBO 리그에서 유일하게 득점권 타율 3할을 넘긴 팀입니다. 7월 10일 잠실 LG전에서 박찬호는 대활약을 펼치며 팀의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0에서 2로 뒤지던 9회 초 선두타자로 나가 빠른 발을 이용해 2루타를 만든 뒤 추격 득점을 올렸고 2에서 2로 맞선 연장 10회 초에는 1-4-1, 3루 상황에서 외야로 공을 높이 띄워 희생플라이로 결승타를 쳐냈습니다. 3에서 2로 역전에 성공한 후 더그아웃으로 돌아가며 박찬호는 방망이를 든 채 양팔을 높이 들고 위기양양하게 귀환했습니다. 경기 후 박찬호는 오늘 8회까지 득점이 없었지만 우리 팀은 무조건 언젠가는 터질 방망이들이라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리고 경기 막판에 제가 출루하면 꼭 뭔가가 되더라고요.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어 사실 동료들이 너무 잘하니까 오히려 편하게 수비에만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공격은 덤이라고 생각해야겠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박찬호에게는 포스트 시즌 경험이 많지 않습니다. 기아가 마지막으로 우승을 차지했던 2017년에는 현역으로 군 복무 중이었습니다. 2022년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그의 유일한 가을야구 경험입니다. 3할을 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빛을 보지 못하는 듯한 느낌이 들지만 올해 박찬호는 자신의 커리어를 완성하겠다는 굳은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박찬호는 선수 생활은 길어야 20년입니다. 그 짧은 기간 동안 우승권 전력을 갖춘 팀 동료들을 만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우승 생각밖에 없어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매일 그 생각만 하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KIA 타이거즈는 현재 리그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의 성장과 베테랑들의 안정적인 활약, 그리고 외국인 선수들의 뛰어난 기량이 어우러져 팀의 전력이 크게 향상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박찬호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박찬호는 수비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팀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수비는 투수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팀의 전체적인 수비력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3할에 가까운 타율을 유지하며 공격에서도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찬호는 여전히 자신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직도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특히 타격에서는 더 발전할 여지가 있다고 믿습니다. 팀 동료들의 뛰어난 활약에 자극을 받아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기아의 코칭 스태프도 박찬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 코치는 박찬호 선수는 타고난 운동 능력과 함께 훌륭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끊임없는 자기 개발 노력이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들 역시 박찬호의 활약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박찬호 선수의 수비는 정말 눈부십니다. 타격까지 좋아지니 더할 나위 없네요. 팀의 숨은 공신이에요. 화려하지 않지만 꼭 필요한 선수죠. 와 같은 긍정적인 반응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기아 구단은 박찬호를 비롯한 젊은 선수들의 성장을 팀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자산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구단 관계자는 우리 팀의 미래는 밝습니다. 박찬호 선수를 비롯한 젊은 선수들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베테랑 선수들과의 조화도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찬호는 개인적인 성과보다는 팀의 승리와 우승에 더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는 물론 개인 기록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팀의 승리가 가장 중요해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팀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함께 우승을 이룬다면 그것이 제게는 가장 큰 성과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2024년 시즌은 아직 많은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박찬호를 비롯한 선수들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팀의 우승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박찬호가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서 동시에 개인적인 성장도 이뤄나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찬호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 경기, 매 순간에 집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목표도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수비에서는 더욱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타격에서도 꾸준함을 유지하면서 출루율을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감독 역시 박찬호의 역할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박찬호 선수는 우리 팀의 중요한 자산입니다. 수비에서의 안정감은 물론이고 타석에서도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의 존재가 팀 전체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성장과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박찬호에 대한 평가는 긍정적입니다. 한 해설위원은 박찬호 선수는 현대야구에서 필요로 하는 다재다능한 선수의 전형입니다. 수비력은 이미 리그 최고 수준이고 타격에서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 특히 주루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팀의 다양한 옵션을 제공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도 무궁무진하다고 봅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팀 동료들 역시 박찬호의 존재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팀의 주축 타자인 나성범은 찬호는 우리 팀의 숨은 영웅이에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아도 늘 자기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죠. 특히 그의 수비는 투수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타선의 한 축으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찬호 같은 선수가 있어 우리 팀이 더욱 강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찬호의 성장은 어린 야구 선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끊임없는 자기 개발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한 유소년 야구 코치는 박찬호 선수의 이야기를 우리 선수들에게 자주 들려줍니다. 뛰어난 재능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 끊임없는 노력과 올바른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KIA 타이거즈와 박찬호의 2024년 시즌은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남은 시즌 동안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그리고 팀이 어떤 성적을 거둘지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박찬호는 아직 시즌이 많이 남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팀원들이 우승이라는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팬 여러분들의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2024년 시즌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그리고 박찬호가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 야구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박찬호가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서 팀의 성공을 위해 헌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의 활약이 팀의 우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앞으로의 경기들이 기대됩니다.